i5 M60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그릴도 블랙이고 좀 심플하게 들어가 있고 M 배지가 이렇게 그릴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휠은 동일한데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M 스타일로 들어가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시트가 M이랑 똑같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게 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발스키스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요. 부스트 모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거의 뭐 전기차로 M을 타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전기차로 M을 타는 느낌. Interaction ambient light도 굉장히 더 고급스럽고 이 센터 콘솔에 이 하이 글로시라든가 이 크리스탈 타일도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요. 그리고 i5 같은 경우에는 이 발스키스 오디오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좀 다릅니다. 센터 중간에도 이렇게 레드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. 이 시트가 굉장히 또 예쁜 것 같습니다. 1회 충전 주행거리 370km, 거의 뭐 400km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열에도 sunshade라든가 시트 뒤에도 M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. 열선 시트랑 뭐 송풍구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립 스포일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출고도 좀 바로 되고 전기차는 좀 리스 쓰시는 게 좋으니까 리스를 사실 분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i5 M60 모델.